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K-팝계도 뜨게 만든 K-POP 데몬헌터스 열풍이란 제목의 일본 기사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에 관한 중국, 대만, 일본 언론의 기사를 많이 소개시켜드렸지만 이 세 나라가 전체적으로 이 영화의 세계적 히트를 보도하며 결론은 한류를 걱정하는 듯 비판하며 기사를 마칩니다. 특히 중국과 일본 언론들은 언제부터 자기들이 한류를 걱정해줬다고 이 영화를 한류의 세계의 표본으로 바라보고 한국 고유의 특성을 잃을 가능성을 걱정해주고 있습니다. 중국은 30년 동안 한국의 드라마, 영화, 버라이어티를 그대로 베껴 자신들의 컨텐츠가 이미 한국화되어 버렸고, 일본은 요즘 K드라마 리메이크에 열을 올리며 그 리메이크작들이 최근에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어 NETFLIX 1위까지 올랐습니다. 대표적으로 내 남편과 결혼해줘를 최근 리메이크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도 뒤로는 K드라마를 이제 본격적으로 카피하는 단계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지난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베낀 드라마가 일본 전체 시청률 4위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소니는 K-POP 데몬헌터스의 성공을 자신하지 못하고 NETFLIX의 모든 IP 권한을 넘기며 뒤늦게 후회하며 소니 자회사 소니 뮤직을 통해 K-POP 데몬헌터스의 완전 카피본 J-pop 데몬헌터스를 제작 중입니다. 일부 한국인들도 K-POP 데몬헌터스가 소니가 만들었는데 왜 한국인이 열광하냐, NETFLIX 것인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정말 1차원적인 생각인 것입니다. 모든 국가는 올림픽, 월드컵, 국제박람회 등 엄청난 규모의 국제행사를 자국으로 유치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 국제행사에는 막대한 비용이 들어갑니다. 왜 막대한 비용을 들여 이런 국제행사 유치에 노력을 할까요? 이유는 이 행사 자체가 국가 브랜드를 높여주는 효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국가 브랜드가 상승하면 그 나라에서 생산되는 제품에 그 국가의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결국 한류는 보이지 않게 우리나라 제품의 프리미엄을 높여서 제품의 가치를 높입니다. K-POP 데몬헌터스의 관련 IP에 대한 이득은 일본 소니와 미국의 NETFLIX가 가져가지만 이 영화를 보고 난 시청자들에 의해서 우리의 K-팝의 가치는 상승하고 우리 문화까지 가치가 상승함에 따라 국가 브랜드 가치의 엄청난 상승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경제 효과를 얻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관광객이 늘고 있는 것도 이 효과입니다.
결국 실질적으로 NETFLIX는 구독자를 늘리는 일시적인 효과를 누리지만 우리나라는 꾸준한 관광객 유치로 장기적인 효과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과거 겨울연가가 일본에서 데이트 치면서 남이섬에 엄청난 일본 관광객이 몰려왔고 별에서 온 그대가 히트하며 우리나라의 치맥 관광객이 엄청나게 몰려온 시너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이 일본 기사 또한 분석은 잘했지만 이 영화의 결과를 너무나 1차원적으로 생각해 세계화에 대한 한류의 불안함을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명품을 아무리 다른 나라에서 똑같이 따라한다고 해서 그 명품이 똑같은 대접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카피본이나 짝퉁의 꼬리표만 붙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한류는 독보적인 브랜드 K라는 브랜드를 구축했기 때문에 세계화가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아직까진 기우라는 것입니다. 일단 일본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6월 20일에 공개된 NETFLIX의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K-POP 걸즈 데몬헌터즈가 여러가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개 1주차에 920만 뷰로 2위에 올랐지만 2주차에는 2420만 뷰를 돌파해 93개국에서 톱10, 31개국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 K-POP 프로듀서가 참여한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은 각종 음원 스트리밍 차트는 물론 빌보드 차트까지 랭크인. 소셜미디어에서는 작품 속 세계관을 분석해 캐릭터 패션과 댄스를 모방하는 챌린지가 유행처럼 퍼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작품이 단순한 애니메이션의 하나의 작품이 아니라 글로벌 자본과 기술, 인재 그리고 글로벌 플랫폼이 한류와 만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다는 점에서 더욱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도 출신의 세계적인 문화인류학자인 아르준 아파두라이는 자신의 문화의 유동이론에서 현대 세계는 더 이상 중심의 변경이라는 낡은 이분법으로 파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1990년에 발표된 30년 전 이론이 또 주목받는 이유는 최근 한류에 나타나는 탈국가화 현상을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류에 나타나는 탈국가화 현상은 한류가 더 이상 Made in Korea에서 설명되는 문화가 아님을 의미합니다. 이 애니메이션 역시 일본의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제작해 한국계 캐나다인인 매기 강이 감독을 맡았습니다. 이병헌과 안효섭 등 한국 배우들이 영어 더빙에 참가하고 트와이스 멤버들이 OST에 참여하는 등 국경을 넘은 콜라보레이션 산물입니다. 이는 전형적인 탈국가 한류 현상입니다. 아파두라이는 현대 세계에서 문화의 흐름을 에노스, 테크노, 금융, 미디어, 이데오라는 5개의 scape로 설명했지만 이 애니메이션은 이 모든 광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이 잘 보여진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POP 걸스 데몬헌터스의 탈국가 현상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은 에노스 scape입니다.
이것은 국경을 넘는 사람들의 이동과 정착을 의미합니다. 매기강 감독은 이 작품을 한국 문화에 대한 러브레터라고 표현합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 이민하고 계속 외국에서 자랐지만 한국적인 뿌리를 잃지 않고 오히려 이를 글로벌 언어로 번역하는 문화적 중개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태어나 자란 크리에이터들이 주도한 기존의 한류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양상입니다. 또 이병헌, 안효섭 등 한국 배우들이 영어 더빙에 참여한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현상은 한류 크리에이터가 더 이상 한국이라는 지리적 경계에 국한되지 않고 동시에 한국 출신의 크리에이터도 한국어라는 언어적 경계를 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K-POP 산업 전반을 봐도 이 경향은 분명합니다. 현재 주요 K-POP 그룹 프로듀서의 상당수는 미국과 유럽, 일본 등에서 활동한 경험이 있거나 해외 출신입니다. 또 K-POP 아이돌 속에도 외국 출신 멤버가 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 시스템 속에서 훈련을 받지만 동시에 자신의 문화적 배경을 K-팝에 녹여 새로운 하이브리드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유타입의 한류 시대의 K-POP 걸스 데몬헌터스의 성공은 한류가 새로운 단계에 들어갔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더 이상 한류는 한국에서 시작해 세계로 수출되는 일방향적인 흐름이 아니라 전 지구적 네트워크 속에서 순환하고 재생산되는 다방향적인 흐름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 문화산업에 지금까지 없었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새로운 도전도 있습니다. 탈국가화한 한류로 한국의 위치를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까요? 글로벌 플랫폼과 자본의 힘이 커지는 상황에서 한국 크리에이터들의 주도권을 어떻게 보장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의 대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향후 한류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탈국가한 한류의 수익이 한국에 얼마나 환원될지 의문입니다. 30년 이상 한류의 성장을 지켜본 자로서 이 작품의 성공은 감격해야 할 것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고민을 안게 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한류는 지금 정말로 한국의 흐름인가요? 아니면 한국을 거쳐 흐르는 글로벌의 흐름인가요? 아마 대답은 둘 다일 것입니다. 탈국가화 시대의 한류는 한국적이면서도 글로벌하고 고유하며 동시에 보편적인 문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이 보여준 것처럼 국경을 뛰어넘는 크리에이터와 플랫폼 그리고 국경 없는 팬덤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문화 환경 속에서 한류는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변화의 흐름을 제대로 읽고 한국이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K-POP 걸즈 데몬헌터스의 성공은 그 가능성을 나타냈습니다. 앞으로는 그 가능성을 현실로 해 나가는 것이 한류의 과제일 것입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화제가 되었기 때문에 보았지만 키즈용이 아닌 10대용인가 뮤지컬 같은 느낌이었지만 곡이 굉장히 좋은 데다가 한글이 아니라 대사도 영어, 일본의 세일러문 같은 느낌도 흔들어 한국을 의식하지 않고 볼 수 있다.
왠지 야후 의견이 이것은 일본의 소니가 만들었기 때문에 일본 덕분이라든지 한국의 자화자찬이 힘들다라고 하는 의견이 있지만 비판하기 전에 제대로 상세 확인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한다. 나중에 흥미없다고 생각한다면 코멘트나 기사에 클릭을 해서는 안 된다. 특이한 칼럼이네요. 무슨 일이야. 비주얼, OST, K소품 어쨌든 재밌다는 것이다. 디즈니 같은 큰 눈이 아니라 솟아오른 작은 눈, 쿨하고 멋지고 예리하게 춤을 추는 캐릭터들이다. 올해 최고의 뉴페이스다. 역시 일본의 메이커 소니의 영상 덕분에 예를 들면 만화에서도 원작이 좋다고 자화자찬해도 캐릭터 원안이나 만화, 컷 분할이 실패하면 팔 수 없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K-pop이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만 한국의 예능사무소나 한국 기업의 자본은 일절 관계하지 않고 소니지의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의 기획, 제작, NETFLIX의 전달의 애니메이션입니다. 한국 애니메이션 영화 이별의 필요한은 매우 좋았습니다. 영상도 깨끗하고 신카이 감독의 작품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애니메이션도 일본을 쫓아왔다는 것일까? 만화도 일본과 달리 한국의 만화는 장르도 풍부하다고 말했고 본작을 보지 않기 때문에 왜 이렇게 대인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악곡에 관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최근에 K-pop은 서구의 크리에이터의 참여가 많거나 하기 때문에 체감적으로는 반은 서양 같더군요. 그래서 서양의 시청자들에게도 순조롭게 받아들여졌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 일본의 퀄리티 높이는 알려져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이 무대가 일본이었다면, 주인공이 일본족 아이돌이었다면, 음악이 J-pop이라면 어떤 반응이 될까? 어딘가의 회사에서 제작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나 세계적으로 J-pop도 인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만 일본을 흉내내고 있다고 말하는 놈도 있지만 캐릭터 디자인이라든지 일본의 애니메이션과 완전 다르다는 것이다. 아직도 한국이 흉내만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놈도 있지만 그렇다면 어째서 일본의 엔터 산업이 한국보다 못하나? 흉내내는 쪽이 위에 있다고 하는 것은 이상할 것이다. K-pop 소재 애니메이션 한 개가 수많은 명작 애니메이션들을 넘어서 NETFLIX 역대 영화 1위가 되는 기세인가? 노래가 모두 좋고 귀에 남아. 한국은 일본의 애니메이션 흉내를 이제 그만두길 바란다. K-pop 걸스가 선풍인가? 아무 느낌도 없다. 한국 것은 아무것도 할지 마라. 솔직해지자. 이 영화의 성공을 내두익은 배 아프고 화가 나는 것 아닌가?
빌보드 랭킹은 옛날에는 가치가 있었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가치가 없는 랭킹에 이르렀으므로 그다지 의미 없음. 실사 리메이크를 보고 싶다. 데몬헌터스를 누가 할 것인가? 거기에 신경이 쓰이네요. K-팝을 대표하는 선발팀에서 캐스팅할 수 있으면 한국과 일본에서는 확실히 히트할 것 같다. 골든의 여세에 달려 서양에서도 그 나름의 히트가 될지도, 진격의 거인처럼 될 가능성도 있을까? 애니메이션이었기 때문에 독특하고 재밌었기 때문에 실사로 그 연출이나 템포를 하면 실패한다고 생각합니다만, 왜 실사하려고 할까? 돈벌이를 부정하지는 않지만 요즘 많은 것이 싫다. 무엇이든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 실사화되어 엉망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이 싫어. 일본의 작품이라면 실사화는 높은 확률로 유감스러운 것이 되지만 한국의 작품은 어떨까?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의 댓글을 보면 갈라파고스와 정신승리 딱 두 단어가 떠오릅니다. 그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한류를 바라본다면 절대 쿨재팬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